말씀은 저는 말씀을 잘 듣습니다. 그러나 때에 따라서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할 때가 있어요. 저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이 시간 부족한 종이 이날 메시지와 특강 시간에 제가 샬롬 부흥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모든 촬영과 모든 순서를 우리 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. 아멘. 자, 이 시간 사진 촬영 지금 나가지 마시고요. 사진 촬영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진 촬영. 지금 나가면 예의가 아닙니다. 자, 다 앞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 앞으로 나와서 네, 사진 촬영을.
예. 그 행사할 때마다 이제 다 이게 사진 자료가 저 월기총에서 역사에 관해 반영을 하려고 하니까 전체 사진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자료를 좀 남기려고 하니까 불편하시더라도 한 3분 정도만 사진에 좀 협조해 주시고요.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합창단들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리 한 달 지나면 우리 사라진 역사가 되는 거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지금 밖에 나가신 합창단원들도 사진 같이 촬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교회 안에 앉아 계신 분들 앞으로 다 전달해 주시고, 다 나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합창단들 다 나와주세요. 우리 밖에 나가신 합창단들 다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목사님들, 장로님들 앉아 계신 분들 다 나와주시죠. 네, 모두들 나와주세요. 우리 뒤쪽으로 올라오시고 강단 뒤로 와도 사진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. 거리가 안 나와요. 네. 우리 앉아 계신 분들 모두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다 나와주세요. 우리 다리가 불편해서 못 나오시는 분 빼고는 모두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우리 다리가 불편하셔서 이동 못 하시는 분 빼고는 다 나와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자, 자, 서랑개.
예.
자, 보이소.
여기 한 줄 넣으세요.
이 끝에는 날려야 돼. 올라가 있어, 올라가 있어.
메인이 윤 목사님 메인이시죠? 아주 메인으로 해가지고.
아, 이 사진은 특별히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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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소.
유튜브와
자, 자, 보란개.
카페.
자, 우스란개.
자, 월기총
아, 괜찮아,
엄지척 다 나오시죠? 월기총 하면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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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소.
화이팅!
끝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월기총 화이팅!
화이팅! 대한민국 화이팅! 한국교회 화이팅! 오직 예수 화이팅!
아멘! 화이팅! 다 함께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. 할렐루야!
예, 감사합니다.
바람쟁이가 있네.